믿음의 사대가 함께하는 시편, 시편을 읽다. 안녕하세요. 해피시니어 교구 박흥숙 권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하게 될 말씀은 시편 십일 편입니다. 시편 십일 편은 여러 가지 고난과 역경이 있을 때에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어디로 피어야 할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기반인 기초생활조차도 제대로 되지 않는 어려움 속에서 우리의 인생이 흔들릴 때에 우리는 누구를 의지하며 살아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깨닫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시편 십일 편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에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이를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시인은 그의 인생에 감당 못할 어려움이 있더라도 오직 하나님께로 피하기로 결단하였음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모두 한 주간 시편 십일 편의 말씀을 묵상하며 늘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께로 피하면 주님께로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한 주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